뭐 여행이나 뭐 항공 이런 쪽들은 좀 기대감이 좀 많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저는 오히려 with 코로나, 어, 컨택트주 하면은 이 업종들이 올해 연간 이익 증가율을 보면은 가장 높아요.
네. 또 그리고 그 우리나라도 약간 좀 그런 스탠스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이제 오미크론을 약간 독감?
독감처럼. 네, 네.
그렇게처럼 간주를 한다라고 하면서 사실 그때부터 어 진짜 리오프닝 관련 주식들이 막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네. 오르기 시작했죠. 네.
근데 그거에 걸맞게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미 이제 또 유럽 국가에서는 이미 with 코로나 실행하고 있고, 그래서 정말 이번에는 뭐 물론 이미 양치기 소년이 되긴 했지만 진짜 약간 좀 리오프닝 기대감이 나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하고 있죠. 음. 네.
그럼 이 상황에서 좀 리오프닝 관련 주식도 되게 많잖아요.
네.
약간 좀 주목해야 될 주식, 그리고 약간 이 주식은 좀 위험할 수 있다? 좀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 흐름인데요.
네네.
음, 안 좋았던 애들, 지금까지 별로 안 오른 애들, 대표적으로 호텔 레저, 의류, 그리고 소매유통, 이런 쪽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네네. 네네. 음. 네. 아, 네네. 음.
그리고 아, 음식료, 지금 음식료 가격도 많이 올리면서 좀 좋은 그림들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오미크론이나 여러 가지 코로나십구 재확산에도 불구하고 어, 수익성이 괜찮았던 애들을 좀 다시 돌아보자.
네네. 네네. 네. 음. 네네.
왜냐면은 지금까지 주가는 어땠냐면 코로나십구 확진, 어, 확진자 늘어납니다 하면은 실적과 상관없이 쫙 빠지고, 어, 실적 괜찮네요 반등하다 보면 또 재확산됐습니다 하면 또 쫙 빠지고 계속 이랬거든요.
맞아요. 네네. 네. 아, 완전 테마주였어요. 테마주.
네.
네.
근데 어, 요 위에 그림, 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 위에 그림이 뭐냐면 요 막대 차트가 소매 판매 증가율이에요.
네.
한국.
아, 네네.
빠진 거 없어요.
아, 계속 늘었네요.
네.
약간 뭐 그 증감률의 변동성은 있어도 계속 늘었네요.
등락, 등락은 있어도 일 년, 거의 일 년 내내 플러스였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어, 코로나십구 확진돼도 소비가 급격히 줄어들거나 그러진 않아.
네. 음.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좀 커졌고, 또 하나는 주, 주요 국가들별로 이제 with 코로나로 전환하려는, 특히 유럽 쪽에서부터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서 한국도 아마 십팔 일 날, 어, 그 사회적 거리두기를 재조정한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음, 그렇게 되면은 많이 달라지겠죠.
음.
사람들의, 투자자들의 심리도, 실적도, 어, 그런 것들이 먼저 반영되는 시점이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음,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못했던 걸 하고 있는 것들, 이제 앞으로도 하고 싶은 것들 관련된, 어, 내수 소비주들을 좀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네. 아. 음. 음. 아. 네네.
그리고 뭐 여행이나 뭐 항공 이런 쪽들은 좀 기대감이 좀 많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실적은 좋을 수 있고 turnaround 강도는 강할 수 있지만 주가 레벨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나에 따라서 조금 차별화해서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아. 음.
또 여행이나 항공 같은 경우에는 당장 뭐 한다고 해서 확 좋아진 그거보다도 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기대하는 것은 워낙 낮아져 있기 때문에 어, 오로 떨어진 상황에서 십이 된도 더블이잖아요.
네. 네. 아, 기저효과. 네네. 네. 그렇죠.
이십이 되면은 네 배고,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음, 다른 쪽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네네. 음, 아,
예, 그런데 다른 쪽들은 소비가 안 될 거야 라는 기, 아, 불안감에 계속적으로 떨어져 있던 상황이고, 다른 업종들은 야, 여기서 이렇게만 올라와도 날아갈 거야 라는 기대감이 좀 선반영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오히려 with 코로나, 어, 컨택트주 하면은 내수 소비주 쪽들을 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음, 네네. 아, 음, 네네. 내수 소비주 정도.
예.
음. 그쪽이 약간 바로 실적이 또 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턴할 수도 있고 보여지는 거죠.
네.
어, 예, 매달 소매 판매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얼만큼 올라오겠구나라는 것들이 보여지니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 업종들이 올해 연간 이익 증가율을 보면은 가장 높아요.
아, 그쵸. 네네. 음, 네네. 음, 네. 아, 어,
예, 가장 좋기 때문에 저는, 어, 말씀드리고 있고, 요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위에가 이십이 년 이익 모멘텀이거든요.
음, 네네.
전년 대비 증가율인데 조선, 호텔 레저, 미디어 교육, 소매유통 얘네들이 가장 높고요.
네네. 네. 음, 아, 네네.
그리고 인터넷, 아이티 가전, 건설, 아이티 하드웨어, 자동차, 반도체, 아이티, 자동차, 인터넷, with 코로나 수혜주 얘네들이 위에 있어요.
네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음, 반면에 디스플레이, 철강, 증권, 화학, 보험, 에너지, 비철목재, 작년에 엄청 좋았던 애들은 이렇게 밑에 있어요.
네네. 음, 그렇죠. 아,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cyclical에 대한 기대들도 하시고 관심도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제가 반등은 있어도 시장을 끌어가긴 어렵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기본적으로 역성장이고요.
음, 아,
역성장인데 이게 플러스 반전할 수 있다, 있다라는 기대감이 들어오면은 좀 더 지켜보자, 좀 시간을 갖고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반대로 얘네들 중심으로 실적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네네. 네.
어, 올해 일 분기 이익 전망을 보면은 디스플레이, 화학, 에너지, 철강 이 업종들의 실적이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거든요.
아, 음, 아, 네네.
그 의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전년 대비 마이너스가 예상되는데 이 마이너스 폭이 점점 좀 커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네네. 음,
그래서, 음, 올해는 with 코로나 수혜주, 아이티, 자동차, 반도체 이런 업종들을 좀 집중해서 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있죠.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워낙 그런 cyclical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엄청난 실적을 냈기 때문에 이 기저효과가 올해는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별한 모멘텀이 있지 않는 이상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쉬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금리 <clears throat> 인상 국면에서는 cyclical이 좋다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근데 금리 인상 국면에서 cyclical이 좋았던 경우는 이천사 년, 오 년, 육 년밖에 없어요.
음,
이천십칠 년에 뭐가 좋았다 그랬죠? 아이티가 좋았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아이티 버블 전에는 아이티가 좋았잖아요.
아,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금리 인상 구간에 좋은 주식은 <clears throat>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성장성을 보여주는, 실적을 보여주는 업종들이 좋은 거예요.
음. 아, 네네.
이천사 년, 오 년, 육 년에는 중국 모멘텀에 의해서 cyclical이 굉장히 좋았던 거고, 이천십칠 년에는 반도체 아이티가 좋았던 거고, 지금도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뭐가 좋은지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주실 수 있으니까, 어, 금리 인상은 cyclical이 아니라 금리 인상은 좀 더 성장 쪽, 좀 더 확실한 실적 쪽으로 좀 포인트를 맞추자 라는 컨셉으로 접근을 하시면 좀 더 업종 색깔이나 성격을 좀 더 명확하게 아, 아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네. 음. 아, 네네. 음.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투자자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최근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조급해하지 말자. 음, 제 주변에도 그리고 많은 분들도 음, 주식을, 주식 매매를 어, 하루라도 안 하면 되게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진다고 생각해요. 아, 못 쫓아간다고 생각하고.
예, 계신데, 어, 야구를 할 때도 진짜 좋은 공이 들어왔을 때 쳐야지 홈런이 되고, 그 흘려, 흘려버리는 공도 있어야지 내가 삼 할 타자, 사 할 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음. 아, 네네.
모든 공이 휘둘르면은 아웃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지금은 좀 반등이 세게 나온다, 뭐 그런다 하더라도 조금 흘려보내면서 좀 여유 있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마도 앞서 잠깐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어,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고 하잖아요.
음. 네. 네. 네.
어, 저는 동틀 시점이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네네.
근데 문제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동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죠.
네. 음.
이때가 가장 무섭고 가장 불안하고 가장 흔들릴 수 있는 시점이에요.
네네.
근데 이 부분만 살짝 지나면 동이 터요.
아, 그쵸.
그래서 자꾸 제가 현금 비중을 말씀드린 것도 이때는 누군가는 가장 무서운 시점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는 가장 큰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네네.
이때를 위해서 조금만, 어, 좀 여유롭게 대응을 하시고 현금 비중을 갖고 조급해하시지 않는다면 음, 코로나십구 이후에 또 한 번의 큰 매수 기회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조금 천천히 여유 있게, 그리고, 어, 시장 상황에 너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휘둘리지 않으시게, 어, 중심을 딱 잡으시면 아마도 이번에도 좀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겠고, 이 과정에서, 어, 주식을 매매, 매일매매 하는 것보다는 좀 공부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유튜브 이런 것들 통해서, 어, 나와 맞는, 일단, 음, 전 요런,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음. 아, 네네. 네네. 음.
유튜브 지금처럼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건 없다.
그렇죠. 네네.
너무나도 많은 정보가 있는데 이 정보를 좀 선별하고 잘 따져봐야 된다.
음. 네네.
나는 장기 투자인데 음, 뭐 이 개월, 삼 개월 가지고 모멘텀 투자하시는 분하고, 어, 그런 사람들이 공, 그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좀 안 맞는 거고, 나는 모멘텀 투자인데 십 년, 이십 년 들고 가라 하는 거와 공부를 하면 좀 안 맞는 거고, 내 투자 성향과 맞는 전문가들을, 어, 좀 여유롭게 투자하시는 동안 잘 찾으셔서 그런 스텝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을 좀 맞춰가신다면 공부도 되시고, 어, 좀 좋은 동반자를 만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컨텐츠를 잘 선별하시는 것도 어, 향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음. 네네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정말 마지막에 그 말씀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자기랑 맞는 그런 투자 방법, 그런 걸 잘 찾아야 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투자에 정답이 없거든요, 사실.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에 맞는 그런 투자 방법 잘 찾으시라는 얘기 또 인상 깊었고요.
음.
그 다음에 그 보통 이제 그 나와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다 이제 야, 얼마까지 하락한대, 얼마 고점이네, 그거에 너무 이제 포커스를 두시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경제 지표가 어떻게 되고 왜 그래서 그게 저점이라고 본, 본다든지 그런 논리가 중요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참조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투자하시는데 정말 현명한 투자 판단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신증권의 이경민 팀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